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신촌 칠월 실거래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칠월 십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칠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팔십사 씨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일 층이 십이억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는 이십 층이 십팔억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어, 칠월 이일자로 칠 층이 십칠억에 신고되면서 두 번째로 높은 금액으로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팔십사 에프 타입 삼 층 남서향이 매매 십칠억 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십삼 동의 저층 남서향 팔십사 에프 타입이 십칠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백구 동의 팔십사 에이 타입 저층 남동향이 매매 이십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구 동의 팔십사 에이 타입 저층 남동향도 매매 십팔억에서부터 이십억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하단이 십칠억부터 상단 이십억 선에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이며 총 열다섯 개 동 천이백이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저 십 층부터 최고 이십 층까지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일사 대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삼억 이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월평균 이 점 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사억 천만 원대로 구천만 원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칠 점 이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이십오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십육억 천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칠월부터 이십오 년도 칠월까지 보면 칠월 달에 이십사 년도 칠월 달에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사억 칠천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는 십사억 구천대의 거래가 됐는데 구월부터 십이월 달까지는 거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한 건이 십사억 구천에 거래가 됐으며 삼월 달에는 십오억 오천대, 오월 달에는 두 건이 십오억 칠천대까지 상승했으며 유월 달에는 열네 건, 최근 일 년 기간 중에서 가장 거래 건수가 활발하면서 십육억 사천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는 한 건이 십칠억 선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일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이십오 년도 거래가 있는 타입의 대부분이 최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이십삼 년도에 스물아홉 건이 거래됐으며 이십사 년도에는 칠십일 건, 이십오 년도 일월에서 유월 달까지 현재까지 오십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열일곱 건이 되면서 이십사 년도에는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월, 구월 달과 시월 달은 거래 건수가 없었습니다. 유월 달에 거래가 된 이후 거래 건수가 감소했는데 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각각 두 건씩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어, 이십오 년도 일월에서 오월 달까지는 한 자리 거래 건수가 됐습니다. 이월 달에 여덟 건이 가장 많았었고 나머지는 네 건씩 이렇게 거래가 됐었는데 유월 달에 스물세 건이 거래되면서 거래 건수가 대폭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칠월 달 현재까지는 한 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